자, 그래서 그런 움직임 속에 있는 것이 지속 가능한 발전과 경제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죠. 이제 한계에 도달했다는 걸 느낀다는 겁니다. 이제 그 힘의 게임이 있는 거고 수단은 나왔어요. 그런데 계기가 필요한 것이죠. 이제 계기가. 그 계기가 부드럽게 오기를 바라지만 세상 일은 그렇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그게 윤석열이 그렇고 지구가 그렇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 도사들이 <laughs> 했습니다. 그러니까 4차 산업이죠. 이제 팽창해서 관리하는 거. 돈을 옛날에 팽창을 해야만 돈이 벌어졌는데 이제는 팽창할 데가 없잖아요. 시장이. 관리. 예, 물질과 정신. 여러분도 이제 은퇴, 뭐 전원주택, 시골 생활, 뭐 슬로우 시티 그런 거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돌려보면 그런 움직임이 많이 시작됐어요. 말씀드렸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3천만 명 희생이 됐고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요. 이렇게. 그게 달라지는 겁니다. 이것이 세상이 바뀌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 그리고 많은 도인들이 이 부분 속에 여기저기서 흩어져 있을 거예요. 흰 도복에 머리 길러서 산신령처럼 TV에 나오는 게 아니고. 예. 자, 제가 예전에도 사용했던 건데 타너의 글에서 나온 몇 가지를 언급해 주겠습니다. 되게 극단적으로 이 사람은 전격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이런 말 했죠. 앞으로 세상이 완전히 바뀔 걸세. 자기가 뭐 후배한테 하는 이야기 같습니다. 갑, 을이 뒤바뀌는 시대가 오지. 을을 위한 강의를 하고 글을 써서 을 속에 숨어있는 많은 인재들을 키워주게. 예, 오늘 드린 말씀하고 일치한다고 봅니다. 예, 이게 선천에서 후천, 그 기회가 인류가 이제 가지를 자를 때 그 고통 속에서 새로운 대안이 없어서 평생 여름일 줄 알았는데 가을이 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 예? 수많은 배짱이들이 개미를 찾는 시절이 온다는 거예요. 개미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서 그 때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천공이 제대로 된 도인이라면은 이런 역할을 해주고 있어야 돼요. 얼 속에 숨어있는 인재들을 키워서 대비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의 10만 양경이라고도 비슷한 컨셉이에요. 저는 천공이 이런 일을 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리고 상당히 엄청난 이야기를 해요. 자, 불교에 보면은 석가모니가 부처 사후에 세상이 이런 방식으로 500년 단위로 계속 쇠락할 것이다. 그래갖고 망해갈 것이다. 예, 내가 죽고 나면 나의 도력이 널리는 퍼지겠으나 그 뜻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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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석돼서 나중에는 망가질 것이다. 그게 지금의 불교와 뭐가 다릅니까? 나의 복을 위해서 그게 항상 가 있죠. 예, 세상은 혼란스러워지고 700만 명, 800만 명이 죽어나가고 코로나로 전쟁으로 몇천만 명이 죽어나가는데도, 예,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절들은 더 번쩍번쩍해지죠. 세상과 문을 딱 걸어 잠근 채로.
네. 그래서 탄허의 이야기도 탄허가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리부작이에요. 있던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이렇게 불교 이렇게 이야기했다. 네. 석가모니도 내 사후에 이 정도 시간이 지나면 세상이 이렇게 혼탁해질 것이고 끝이 올 것이다. 그 끝 다음에는 무엇이 올지 모르겠다. 이게 종말론의 기본이에요. 불교에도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왜 그 뒤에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습니까? 유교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유명한 사람이 소광절이라고. 삼황오제, 삼황 시절은 이제 똑같은 거예요. 불교 이야기하고. 그때 성인들이 계셔서 나라가 좋았는데 갈수록 나라가 혼탁해질 것이다. 예, 이적 금수, 지금 금수 단계이다. 금수, 저기 <laughs> 동물들 이야기하는 금수, 예, 그겁니다. 그 지금 시절이었다. 이적이라고 돼 있는 게 다른 이제 외적한테 나라를 뺏긴다는 거죠. 저게 청나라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그 다음 혼탁해진다. 예. 즉 소광절은 중국의 도인이라고 칭해지는 소광절은 그의 황극경세서에서 지금 시진핑이 집권하고 있는 중국의 상태를 금수라고 봤다는 거예요. 청나라 때보다 더 안 좋다라고 봤던 거죠. 예. 자, 그리고 그 다음에서는 모르겠다예요. 금수 다음에는 끝나는 거예요. 그게 소광제의 생각은 끝까지예요. 자, 기독교에도 그렇게 돼 있죠. 마지막에 뭐 길어서 다 읽기는 그렇고 같은 이야기입니다. 멸망의 날이 어쩌니까 온다. 온 뒤에는 어떻다라는 체계가 없다. 예. 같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탄허의 이야기는 유교, 불교, 기독교 다 세상이 혼탁해질 것이다. 갈수록 시간이 지나면서 다 나를 믿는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 욕심을 챙기다 보면. 그리고 끝에 그것 때문에 결국은 망가질 것이다. 맞죠? 망가지는데 그 다음에 대안은 없다. 예, 되게 단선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유일하게 우리나라가 아니다. 우리가 대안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주역 다음에 정역이라는 게 나온 거죠. 예, 그래서 뭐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창이 된 겁니다. 하늘의 계시를 받고 했다는 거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선천이, 즉 여름의 계절이 끝나고 지구든 인류든 가을의 시기가 오게 되면 상당히 혼란스러워지고 새로운 것을 제시해야 되는데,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다른 종교들은 말세론만 있고 말세론이 끝나면 세상의 종말이라고 돼 있죠. 기본적으로는. 네. 그런데 이제 김일부가 제창한 정역은 그게 아니다. 자, 여름 이후에 계절이 가을에는 세상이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제시했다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그게 우리나라 땅에서 제시가 됐다는 거죠.
세상의 종말이 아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그 길을 제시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 준비해라. 이게 1800년대 말에 나온 이야기예요. 이게 많은 영향을 미쳤죠. 그래서 아까 언급드린 탄허, 그리고 뭐 야산 같은 경우는 기존의 주역을 통해서 거기에도 이제 후천에 대한 암시가 많이 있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고, 한동석 같은 경우도 이거 영향을 크게 받은 사람이에요. 뿌리는 같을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 천공도 산에 가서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일견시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자, 이런 걸로 통해서 우리가 준비가 돼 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가 지금 10년, 20년간 목도하고 있는 상황들이 이런 것과 일맥하다, 상통하다. 우리 한국의 위상이 옛날 같지 않잖아요. 그리고 전략적인 지점에 위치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인류는 우리 지구라는 집에서 살고 있는데, 그래서 가을로 넘어갔을 때에는 지구의 변화와 그것이 동반이 된다. 이제 코로나는 이제 병균이 창궐 해가지고 혼을 냈죠. 지각 변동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수온 상승, 뭐 기후 변화, 인간의 오류에서 그 이유를 찾으려는 노력들이 많이 있고, 뭐 CO2 저감, 뭐 전기차 이런 노력 많이 하고 있지만 상당히 제한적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저 기후 변화는 있다. 그리고 더 큰 변화가 올 전조다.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의 방식으로 문제가 해결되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물론 우리 도로에, 우리 도심에 공기가 훨씬 깨끗해지는 정도의 효과는 분명히 있겠죠. 강도 맑아지고. 그렇지만 그 정도 수준으로 지구 수준에서는 씨알이 안 맥힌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은 어떻게 바뀔 것인가? 예, 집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새 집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아니, 집을 고치든지. 예. 자, 여러분 백두산 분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자, 백두산이 옛날에 크게 한번 분화를 해가지고 이게 930년 무렵으로 봐지고 이것이 발해의 멸망과 연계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요. 발해가 이때 많이 쇠약해졌거든요. 알 수 없는 이유로. 바람이 불어서 화산재가 저까지 쌓였고, 이게 이전 2000년, 2, 3000년 기간 중에서 가장 강력한 폭발 중에 하나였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이 위험이 상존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자, 그러면 탄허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서해가 융기하고 일본을 깔아앉을 것이다. 이런 예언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허무맹랑하지 않다. 이런 것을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오히려 그는 정력을 통찰하면서 2007지라고 하죠. 정력에서. 지구가 바로 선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기후가 온화해지고 지구가 큰 뒤틀림이 한 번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일본은 그들의 위치의 특성상 더 큰 데미지를 받게 될 것이고, 그게 역사적으로 그들이 우리한테 해코지를 한 것에 대한 응분의 대가를 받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민족 감정적으로 해설을 했을 뿐이에요. 자, 그럼 핵심은 뭐냐? 지구 구조의 변화가 온다라는 것인데 그게 말이 되나? 그리고 온다면 지금이 온다. 지금이 선천에서 후천으로 넘어가는 그 핵심적인 시기. 이거 분명히 짧은 시간에 강하게 오는 거거든요. 이 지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웃나라 일본 이야기는 조금만 찾으면 금방 알 수 있죠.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게 일본의 아소산이라고 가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일본 큐슈에 있는 큰 화산이죠. 예. 여기에 가면은 우리도 칼데라 호수라고 그러잖아요. 화산이 폭발하고 거기다가 물이 고여서 호수가 돼요. 우리 백두산 천지가 대표적인 케이스죠. 백두산 천지의 폭이 가장 평균 이렇게 너비가 2km가 안 돼요. 2km 정도예요. 근데 아소산에 가면 거대한 화구가 있어요. 거기도 옛날 물이 차 있는 호수였는데 다시 지진이 나면서 거기가 무너지면서 지금은 평지가 된 거예요. 고원 평지가 된 거예요. 그 직경이 자그마치 얼마인지 아십니까? 자그마치 20km예요. 예. 즉 백두산보다 <laughs> 10배가 큰. 그게 지금 마을이 도시가 형성이 돼서 인구가 5, 6만이 살고 있대요. 엄청나게 큰 폭발이 있었다는 거죠. 거기에. 백두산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예요. 그래서 그것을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아소 화산의 큰 활동은 30만 년 전부터 4번이 일어났는데요. 이번에 지금 일어날 때가 다 됐다는 겁니다. 지금 NHK 같은 데서도 가끔 방송 나오죠. 지진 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특히 난카이 대지진은 일어나야 될 시기가 지났는데 일어나지 않았죠. 그래서 위기의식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지진이 규칙적으로 발생하다가 지진이 멈췄다. 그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태평양판 지각판이 있고 유라시아 지각판이 있고 그 만나는 경계선이 일본이에요. 그죠? 그래서 물을 머금은 태평양판이 밑으로 파고들어요. 이렇게. 여기는 유라시아판이에요. 여기는 태평양판이에요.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이렇게 밑쪽으로 밀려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게 탄성이 생길 거잖아요. 그러다가 이게 축 펴지는 거예요. 이렇게. 어느 정도 선을 넘으면 이게 지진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생겼던 마그마나 이런 것들이 기존의 구멍을 통해서 터져나올 가능성이 높아져요. 흔들리니까 마그마도 많이 생기고 그게 화산 폭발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규칙적으로 움직이면 규칙적으로 이렇게 됐다가 한 100년, 200년 누적이 되면 툭 펴지고 다시 밀려가다가 다시 다시 누적이 되면 스프링처럼 어느 한계치에 도달하면 역치가 딱 도달하면 탁 펴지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게 안 일어났던 거예요. 일본은. 그래서 더 불안한 거예요. 그럼 스프링이 작동하고 있지 않느냐? 아니죠. 스프링은 더 작동하고 더 큰 힘이 내장이 돼 있죠. 무슨 이유에선가. 그래서 얘가 한번 탁 펼쳐지면 엄청난 지진이 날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이 하는 게. 날 때 안 났기 때문에. 예. 지금 당장 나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왜? 이미 났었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어떤 mentality가 여기에서 느껴져요.
만약 다섯 번째가 일어난다고 하면 우리는 살아남지 못할 거예요. 도망칠 곳이 없어요. 예. 예측을 하는 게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큰 규모로 발생할 거라는 거예요. 왜냐, 예측하다가 우리는 일본은 섬나라이기 때문에 다 죽어야 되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타너가 일본이 물속에 잠길 것이다 라고 한 것이 허언이 아니에요. 타너는 이야기했죠. 예. 우리의 서해안이 융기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이유예요. 엄청나게 센 지각 변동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히말라야 산맥이 왜 생겼는지 아시죠? 알프스 산맥이 왜 생겼는지 지각판이 충돌하면서 밀려 올라온 거잖아요. 그래서 동남 일부 잠길 것이다. 즉 그 말은 일본 쪽에서 엄청나게 큰 쓰나미가 발생할 거라는, 그게 우리 해안 지역에 일부 타격을 줄 정도의 큰 쓰나미가 발생할 정도의 지각 변동이 일본에 생긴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서도 야스아키의 말이 맞는 거예요. 이번에 제대로 한번 터지면은 일본은 뭐 예측이 무의미하다. 갈 데가 없으니까. 그래도 규모라는 거예요. 일치하잖아요. 자, 이게 이제 난카이 해구죠. 지난번에 이제 2011년에 났던 그 지진은 그때 이제 원전하고 문제가 됐던 것은 오른쪽 위로 있어요. 일본 해구라고. 그 해구는 일본 육지하고 좀 더 떨어져 있어요. 난카이 해구는 훨씬 육지하고 밀접해 있어요. 인구 밀집 지역하고 그것도. 이게 다 규슈와부터 혼슈 다 연결되는 거죠. 여기가 문제가 안 터졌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크게 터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큰 영향이 한반도 동남 해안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로 큰 거다. 그러면은 일본에는 얼마나 나라가 회복되기 어려울 정도의 타격을 입을 것이다라는 게 일본 사람도 인정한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탄허를 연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시기를 지금 저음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 혼란의 와중에 남북도 어떻게 다시 붙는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에요. 왜 후천의 시작과 남북 통일이 연계되어 있다고 보는 시각들이 지금 많이 있거든요. 이런 혼란을 통해서 되는 거예요. 경직되어 있던 게 한번 부서지는 틀이 부서지는 계기가 필요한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데미지를 많이 입는 곳, 데미지를 적게 입는 곳, 제대로 대응을 하는 곳, 못하는 곳, 코로나를 스케일을 100배 정도 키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 벌리겠죠. 그때만 해도 우리 대응 잘했다고 배우러 오고 우리 찬사를 들었잖아요. 그거보다 100배 정도 큰 사건이 벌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전히 우리가 대응을 잘했다. 그래 세상의 구도는 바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게 이제 2007지 정역에 사는 이야기는 우리 지구가 23.5도 정도 평균 기울어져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말이 되냐? 그럼 여러분 지구는 왜 기울어져 있을까? 모르잖아요. <laughs> 그죠? 예. 우리 모르는 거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세차 운동이라고 그래가지고 기울어진 각도도 뭐 한 2, 3만 년의 그 사이클로 바뀐다는 것이고 지축의 기울기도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이죠.
심지어 공전 궤도도 변화가 돼요. 이거는 전부 다 우리 지구의 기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야기예요. 사막이 숲이 되고 뭐 바다가 육지가 되고 육지가 바다가 되고 이런 상황이 다 이게로 상관이 있어요. 거기 있는 수많은 생물종의 멸종과도 상관이 있고, 저는 우리 CO2 문제하고 또 뭐 기온 상승 이런 조합의 결과물이라고 봐요. 아까 좀 전에 보였던 난카이 해구나 일본 해구는 수심하면 몇백 미터만 들어가면 가까운 곳에 이미 해수 온도가 100도가 넘는데요. 왜냐? 물속에서는 지구 표면의 두께가 되게 얇아요. 예, 그리고 그게 화산 활동이, 지각 활동이 활발한 곳이죠. 그리고 수심이 있기 때문에 물이 100도 이상까지 온도가 올라요. 압력 때문에. 그래서 물이 뜨겁다는 거예요, 바닥에. 그런 나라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는 불덩이 위에 있는 거거든요, 불덩이 위에. 예. 자, 이런 것들의 조화, 이런 것들은 우리한테 알려주지 않죠, 실시간으로. 그리고 과학자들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해요. 어떤 이유로 이게 생기는 건지, 언제 갑자기 바뀔 수 있는 것인지, 뚝뚝뚝뚝 이렇게 바뀔 수 있죠. 톱니바퀴 한 개는 툭툭툭툭툭 움직이지만 그게 전체적으로 있으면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만 톱니바퀴 한 개 한 개는 뚝뚝뚝뚝 단절적인 움직임이에요. 그 단절적인 움직임들 여러 개가 모이니까 부드럽게 보이는 것이죠. 진북이라는 게 진짜 북쪽이에요. 자북은 뭐냐? 우리가 나침판을 댔을 때 가리키는 곳이 자북이에요. 지구는 자석이거든요. 자, 지구의 가운데 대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은 맨틀이라고 해서 용해 상태에 있는 거기에요. 거기에 뭐 금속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하나의 자석 역할을 하고 있고, 그것은 대류작용도 있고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자북이 지금 계속 움직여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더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 이야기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은 이거 누구도 정확한 답은 모릅니다. 지구 내에 맨틀, 부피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맨틀에 급속한 변화가 있다. 자, 그러면 맨틀 위에 떠 있는 지각도 변동이 있다. 자, 지각 변동의 영향을 많이 받는 판의 이염세 부분, 즉 일본의 부분, 지각 활동이 활발해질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북과 진북이 빠르게 멀어지고 있다. 왔다 갔다. 이게 뒤집어진 적도 있었어요. 아주 짧은 시간에 역사적인 자료를 봤을 때는. 그런 것들이 언론을 많이 타지 않죠. 불안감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이 실제 사실이에요. 예. 자, 아까 태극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이게 튀르키예에 있는 엔진 업체예요. TEI라고. 예. 그래서 보면 태극 문양이 있어요. 우리 태극선에 있는 문양인데 태극선도 왜 그런 문양을 넣을지 참 생각해 보세요. 태극선은 움직이거든요. 태극을 역동적으로 만들어 놓으면 저렇게 보인다는 거죠. 이 밑에 실제 제트 여객기에 들어가는 큰 터보팬 엔진이에요. 일부러 저기다 그림을 그려놨어요. 회오리 모양으로. 왜냐? 이게 돌고 있을 때 정비사들이나 지나가는 사람이 이게 작동 중임을 알게 해주려고 저렇게 해놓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저게 이제 비행기가 앞에 돌면은 저기가 태극 모양이, 태극이 만들어져요. 태극이.
그래서 우리 태극기 모양은 저런 회오리를 탁 여기 움직일 때, 서 있을 때가 아니고 움직이면 태극 모양이 돼요. 탁 찍은 것이다. 엄청나게 역동적인 민족이다. 우리의 국기가 상징하는 것은. 예? 태양이 뜨는 곳에 있는 동방의 평화로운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의 국민성은. 절대 우리 국기가 말해주는 거. 우리가 버리지 않고 계속 쓰고 있는 국기. 남북이 통일이 되더라도 쓰게 될 가능성이 높은 이 태극기는 우리가 아시아의 라틴? 그렇게 말하는 것이 부적절할 정도로 이태리가 유럽의 지중해의 한국인이라고 표현되는 게 맞을 정도의 그게 있어요. 에너지가. 예. 그렇다고 해서 자중하지 못하고 미쳐 날뛰는 그런 기질이냐? 그거 아닌 건 우리도 다 아시잖아요. 자, 제가 기억에 남는 영화 중에 하나죠. 서편제의 사진을 썼는데, 봄, 날씨도 봄이고 그래서 거기 보면 이제 우리의 한을 잘 표현한 영화다. 동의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저는 임권택 감독의 영화를 좋아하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거의 후속작인 천년학도 엄청나게 인상 깊게 봤습니다. 자, 한이라는 게 한을 어떻게 쓰는지 한자로 보면 한 한자가 저렇게 있어요. 예. 근데 저는 저거가 아니라고 봐요. 저 한자는. 한은 우리나라 말이에요. 그냥 크다라는 거예요. 그냥 한이 많다라는 게 뭐 가슴에 사무친 게 많다라는 뜻이에요. 크고 많다. 깊고 크고 많다. 예. 그게 이제 우리 아직도 뭐 어떤 지방에 가면은 많이 달라 한 거, 한 것, 한 것, 예. 한길, 한강, 한국, 칸꼬꾸라고 그러죠. 일본말로 칸. 예. 징기스칸의 그 칸입니다. 크다는 겁니다. 진짜 그 말을 많이 써요. 그래서 한국 할 때 한자는 의미가 없죠. 차음한 거니까. 중국의 한나라는 또 한나라 한자를 써요. 저는 그것도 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그리고 저 칸이라는 단어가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그들의 문명이 유럽으로 넘어갔을 때, 예, 지금 퀘니히 뭐 이렇게 하다가 그게 킹 뭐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 칸도 그 영어의 킹도 여기서 왔다고 봐요. 예. 유럽 사람들은 그리스 로마를 넘어서면 더 이상의 생각을 발전을 시키지 않고 차단해버리는 그런 게 있죠. 한이 많다. 우리가 한이 많아서 한 그리느냐. 그리고 이 단어의 폭이 이렇게 넓은데 좋은 걸로도 한, 나쁜 걸로도 한, 뭔가 크고 깊다 이런 건데 우리가 생각하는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해가지고 우리가 한이 많다. 통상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 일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요즘 그런 수단이 많으니까 그들의 역사와 문화를 돌이켜 보면은 보면 볼 때마다 느낍니다. 그날에도 비극이 있었구나. 진짜 뼈에 사무치는 일들이 있었겠구나. 숫자도 장난이 아니게 많다. 그래서 그런 고통을 많이 겪었고 우리가 그들보다 더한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우리가 한이 많다? 그걸 아니라는 결론에 저는 이르렀습니다. 그럼 왜 우리가 한이 많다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느냐? 저는 그것이 우리가 그 수많은 우리보다 더 많은 고통을 받은 사람들보다도 우리가 그것을 훨씬 같은 가시면 기억을 엄청나게 오래 한다. 뼈에 사무치게 한다. 잊지 않는다. 그 핵심은 뭐냐? 우리 스스로 올바름에 대한 세상은 이래 해야 된다. 그게 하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어. 그래서 되게 종교적인 감수성도 뛰어나다. 그래서 세상에 어떤 종교도 다 흡입할 수 있다. 올바름에 대한 엄청난 감수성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쉽게 느낄 수 있는 게 평등에 대한 느낌이에요. 우리는 민주주의가 이미 시작되기 전에 왕조 체계에서도 자존심이 되게 센 사람이었어요. 개인으로도. 그게 이제 타이밍이 맞아지는 거죠. 정치 체계와 이게 맞아가는 거죠. 우리는 더 큰 목소리를 내게 될 겁니다. 그게 우리 성향이니까. 올바름, 균형감, 평등. 왜? 우리는 똑같이 하늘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똑같은 몫을 갖고 태어난 거니까. 너는 왕이고 나는 몸종이지만 같다, 기본적으로는. 그게 우리 사람 마음에 깔린 기본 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상처를 주더라도 우리는 상처를 크게 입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이 된 겁니다. 감수성의 이야기라고 봐요. 자, 이런 거에 위에 지금 이제 윤석열, 김건희, 천공이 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한 1년 됐는데 지금 뭐 물 위에 뜬 기름 신세가 된 거죠, 이미. 딱 구획 분리가 됐잖아요. 자, 그러면 지구는 지구의 리듬으로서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게 되면은 인간은 일단 거기에 대해서 부차적으로 영향을 받게 되는데, 동시에 우리 한반도를 지난 한 100년 가까이 공고히 지켜해왔던 틀이 깨지게 되겠죠. 그런 거에 윤석열은 아주 그냥 안성맞춤이에요. 그한테는 좀 미안한 이야기지만. 천공이 그걸 모르고 있다, 자기 하는 역할이. 그러면 술사고요. 그걸 알고 있다. 알면서 일부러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 도인의 자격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말씀이 길어졌습니다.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